다람쥐는 미리미리 준비해. 누구의 줄무늬일까? 어흥, 호랑이 아니면 냐옹, 고양이. 다람쥐는 미리미리 준비해. 안녕, 난 멋진 줄무늬를 가진 다람쥐야. 날씨가 으스스 추워지네. 이제 곧 겨울이 올 테니 미리미리 겨울 준비를 하자. 겨우내 지낼 땅속 집부터 단장해야지. 아무도 찾을 수 없게 깊이 깊이 파두었지. 우리 집 구경 좀 할래? 우와, 여기는 똥 누는 화장실, 여기는 먹이 모아두는 방, 여기는 잠자는 방. 가장 깊은 곳에 만들어 아주 따뜻하단다. 바스락 바스락, 이제 잘 마른 낙엽을 모아볼까? 낙엽은 땅속 집에 깔아 이불이야. 깔 이불이야. 땅속 집에 모아둘 도토리도 한 알, 두 알, 세 알 어디에 넣어서 들고 가냐고. 여기 내 입 안에 쏙쏙쏙. 다람쥐는 도토리, 밤, 땅콩, 잣과 같은 나무 열매뿐만 아니라 꽃, 과일, 작은 곤충 등도 잘 먹어요. 다람쥐는 먹이를 볼 주머니에 넣은 채 옮기는데 한 번에 도토리를 8개까지 넣을 수 있다고 해요. <gasps> 도토리 8개 넣을 수 있어? 도토리가 모자랄지도 모르니 넉넉하게 준비해야지. 바위 틈에 꼭꼭. 다람쥐는 먹이를 곳곳에 숨겨두어요. 다람쥐가 잊어버리고 먹지 못한 나무 열매는 봄에 싹을 틔우기도 합니다. 숑숑 도토리 한 알. 나무 구멍에 쏙쏙. 도토리 두 알. 풀잎 사이에 꼭꼭. 도토리 세 알. 아, 첫 번째 도토리를 어디 숨겼더라? 이제 겨울 준비 끝. 미리미리 준비하니 참 좋구나. 그런데 이게 무슨 소리지? 뱀이다! 찍찍. 다람쥐를 잡아먹는 동물에는 뱀, 부엉이, 참매, 족제비, 담비, 여우, 고양이 등이 있어요. 다람쥐는 위험이 닥치면 찍 하는 짧은 울음소리를 내는데 이 소리를 듣고 다른 다람쥐들도 조심한답니다. 나무 위로 뽀로로 어서 올라가자. 쌩. 두근두근 살금살금. 어디 이제 갔나? 휴, 살았다. 어서 어서 다른 나무로 뽀로르. 후루룩 후루룩 물 한 모금 마시고 땅속 집으로 가야지. 아이 시원해. 어허, 미리미리 준비하느라 정말 피곤한걸. 그럼 내년 봄에 만나자. 참, 낙엽으로 입구를 꼭꼭 막았던가? 두 번째 도토리는 어디에 숨겼더라? 드르릉 콜콜. 다람쥐는 늦은 가을부터 봄이 올 때까지 땅속 집에서 겨울잠을 자요. 하지만 날씨가 따뜻한 날에는 잠시 깨어 먹이를 먹고 화장실로 간답니다. 아, 중간에 깨기도 하는구나.
다람쥐의 한살이. 엄마 뱃속에 35일 정도 있던 새끼 다람쥐들이 태어나요. 새끼 다람쥐들은 땅속 집에서 엄마 젖을 먹고 자라요. 태어난 지 4주 정도 지나면 땅속 집 밖으로 나와요. 새끼 다람쥐들은 엄마 다람쥐를 따라다니며 먹이도 얻어먹고 먹이를 구하는 법도 배워요. 태어난 지 6개월이 지나면 혼자 힘으로 살 수 있어도 땅속 집도 만들고 먹이도 모아 부지런히 겨울을 보낼 준비를 하지요. 동물들의 꼬리가 사라졌어요. 다람쥐, 토끼, 돼지의 꼬리를 각각 찾아 줄을 이어보세요. 돼지 꼬리, 다람쥐 꼬리, 토끼 꼬리. 다람쥐에게 멋진 땅속 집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각 방이 어떤 방인지 상상하며 말해보세요. 다람쥐는 겨울이 되기 전에 무엇을 준비했니? 다람쥐의 땅속 집에는 어떤 방들이 있니? 다람쥐처럼 미리미리 준비하면 무엇이 좋을까? 끝.